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놀던청년입니다. 오늘은 최근 출시한 아이폰se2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아주 디테일한 비교를 해보진 못했지만 스펙이나 디자인, 그리고 제가 잠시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디자인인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이폰 팔과 디자인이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도 강화유리 전문 업체에서 들은 바로는 이 디스플레이 곡면율이 좀 달라서 강화유리를 부착할 때 아이폰 팔과 똑같은 제품을 부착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모든 강화유리 필름이 호환이 안 된다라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확인을 해봐야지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전과 다르게 전면과 후면의 색깔이 다릅니다. 아무래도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전면 디스플레이는 모두 블랙으로 해놓고 후면만 레드, 화이트, 블랙으로 이렇게 뽑아놓은 게 아닐까 싶고요. 디자인에서 두 가지 정도 달라진 점을 꼽자면은 애플 로고가 내려오면서 아이폰 로고가 사라졌죠. 그리고 테두리 부분이 약간 짙어서 이 띠 부분이 잘 안 보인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인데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사 점 칠 인치로 좀 작지 않을까 걱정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데 직접 사용해 보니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십일 프로와 비교했을 때 크게 이질감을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 특히 유튜브 영상을 재생했을 때는 양쪽 면이 원래 잘려 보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크게 이질감 없이 들었는데요. 물론 아이폰 십일 프로에서는 화면을 더 키워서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 노치 부분 때문에 사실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더욱 이질감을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설정이라든지 인터넷 검색 또는 풀화면으로 재생되는 앱 같은 경우는 약간 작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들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홈버튼 같은 경우도 약간의 호불호가 결정이 되었었는데요. 제가 아이폰 텐부터 아이폰 텐에스 그리고 십일 프로까지 사용하다 보니까 swipe하는 기능이 너무나 편리하게 다가왔던 거예요. 그래서 아이폰 에스이를 사용하는 도중에 홈버튼을 두 번 누르고 앱 전환을 하거나 설정창을 열어야 될 때는 아래에서 위로, 알림창을 열어야 될 때는 위에서 아래로 여는 부분이 살짝 조금 이질감이 느껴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최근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다 보니까 이 홈 버튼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됐는데요. 아무래도 페이스 아이디보다 인식률이 더 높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더 편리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폰 팔이랑 달라진 점이라면 바이오닉 에이 십삼 칩셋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앱 전환이라든지 아니면 게임을 할 때 좀 원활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카메라를 소개할 때 말씀드릴 인물 모드 같은 경우에도 바이오닉 에이 십삼 칩셋에서만 구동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은 사실 반가운 부분이긴 한데 단 한 가지 마음에 걸렸던 부분은 메모리가 삼 기가바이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사실 애플이 메모리에 굉장히 박하다고 유명하긴 하지만 자, 이 부분이 나중에 아이오에스 업데이트를 할 때 메모리를 걸고 넘어져서 업데이트를 안 시켜줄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아쉬운 부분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도 접사 렌즈나 초광각 렌즈가 빠져있긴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인물 모드 촬영이라든지 아니면 포케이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처럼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아이들을 촬영해 줄 거라면 카메라 부분에서 여러 개의 카메라가 필요하진 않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는 크게 걸림돌은 아니었습니다. 아이폰se 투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하면 가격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육십사 기가 모델이 오십오만 원, 백이십팔 기가가 육십이만 원, 이백오십육이 칠십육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이폰 팔에서는 이백오십육 기가가 없었는데 이번 아이폰se 투에서는 다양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백오십육 기가를 추가를 시켜놨죠. 마지막으로 어떤 분이 아이폰se 투를 구매하면 좋을까? 자급제가 나을까? 아니면 통신사의 혜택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어떤 분이 사용하면 좋을까라는 부분은 엘티이 요금제를 사용 중인 분이고 통신 요금을 조금 낮추고 싶은 분들이라면 당연히 아이폰se 투가 굉장히 매력 있는 모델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파이브지 요금제에서 제일 낮은 요금제가 오만 육천 원으로 비교적 높은 금액에 측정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데이터라든지 통화, 문자 이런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 비싸다고만 볼 수는 없는데요. 엘티이 요금제가 워낙 낮다 보니까 이 부분은 좀 엘티이 요금제를 사용 중인 분들이라면 아이폰se를 사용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택약정과 자급제가 있는데요. 사실 자급제 같은 경우는 약정 기간이 끝나지 않고 위약금을 물어야 되는데 휴대폰 상태가 엉망인 분들이라면 자급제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지만 약정 기간이 끝나신 분들이라면 통신사 혜택을 받고 구매하시는 편이 훨씬 더 낫겠죠. 그래서 케이티에서 아이폰se 투를 구매하면 세 가지 혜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슈피겐 패키지, 벨킨 무선 충전 스탠드, 유엠투 쓰리원 무선 충전기 중 한 가지를 제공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케이티숍 전용 알뜰 혜택으로 문화상품권 컬처캐시 최대 오십만 포인트 사용, 케이티숍 모바일 상품권 최대 오십만 원 사용, 포인트파크 제휴 포인트에 쌓여있는 포인트를 무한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휴카드 할인 같은 경우도 최대 칠십이만 원까지 추가 할인이 된다니까요. 자, 이 부분도 놓치지 않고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폰se 주문 시 배송 방법에서 여기오지를 선택하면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방문해서 케이티숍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까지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약정기간이 끝나신 분들이라면 케이티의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면 좋겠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홈페이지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났지만 다음에는 아이폰 팔과 아이폰se 투의 성능 비교 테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